예, 반갑습니다. CCS 주주님들 차트마스터입니다. 지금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CCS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지금 CCS가 급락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굉장히 고민이 좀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최소한 이 안에서 또다시 어떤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그동안에 어떤 거래량들의 추세가 있었는지 남아있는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를 잡아드리는 시간 가져드릴 테니까 지금 현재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원래는 떨어졌던 이후에 이거 의도적인 하락이에요. 그냥 미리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봐봐요. 만약에 여기서 세력들의 매도였다 하면은 지금 이 매도하는 거래량이요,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폭발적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다시 세력들한테 당하시고 계실까봐 영상 긴급하게 촬영하게 됐고, 제가 정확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상세하게 한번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을 해서 시청 부탁드리겠고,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대응을 한다 했을 때 이런 반등하는 구간 반드시 나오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지금 이 영상을 여러분들 다른 개인분들한테도 좀 알려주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해당 구간에서 흐름이 봐봐요. 지금 요 박스권 흐름이죠. 이 박스권 흐름이 깨지게 되면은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될 수 있는 불안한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셔가지고 이 영상을 CCS 주주님들한테 꼭 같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CCS 제가 출발하기 전에 일단 모멘텀 먼저 좀 이야기 드리자고 하면은, 자, 일단 CCS 같은 경우에는 양자 컴퓨터에 대한 진출을 모색하고 콘텐츠 분야로 협력을 강화한다. 그래서 SC 퀀텀 자산 연구소의 설립을 준비 중인 예정 속에 있고요. OTT에 대한 산업 진출을 또 노리고 있죠. 그리고 CCS가 이 신성델타테크에서 주도했던 이 초전도체 테마까지 양자학으로 같이 좀 맞물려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외국인의 매수세도 증가하고 있고 다양하게 지금 매수세가 증가하고 있는데 폭락하는 흐름이 나왔다고 우리가 겁먹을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양자 관련주 해서 올려드렸죠. 여러분들한테 지금 여기인데 잘 봐요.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잠깐만요. 요렇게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무너졌던 양자 컴퓨터가 다시 어떻게 된다? 부팅 중에 있다. 다시 켜지고 있고요. 젠슨황의 발언에 폭락을 했었죠. 상용화 단계에 진입을 시사를 했고요. 아이온큐 CEO가 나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엔비디아처럼 키워나가겠다. 자, 관련 기업이 동반 상승 랠리를 펼쳤고 넉 달 만에 폭락분을 어떻게 했어요? 모두 회복했습니다. 국내 시장 ETF도 동반 상승을 이끌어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미국의 양자 관련주들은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70%, 지금 디웨이 퀀텀 같은 경우 163%, 리게티 컴퓨터, 죄송해요. 퀀텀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100%, 국내 양자 관련주들도 다 어떻게 됐다? 상승을 했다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 CCS가 여기서 끝나겠습니까? 아니겠죠. 아직 국내에서는 지금 반응이 오진 않았어요. 이 대표적으로 올라갔던 게 사실 아톤이었어요, 여러분들. 아톤도 지금 흐름 보면은 봐봐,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여기서 끝났잖아. 만약 양자학이 만약 여기서 이 젠슨황 발언 때문에 진짜 젠슨황 이런 발언을 하지만 않아서 빠지진 않았을 텐데 이런 발언 때문에 빠진 건데, 이거 매도할 때도요, 내려올 때도 주가 뭐 누가 이탈합니까? 이탈하는 움직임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가 여기서 빼는 움직임이 아니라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반등으로 들어 올리겠다는 거야, 여러분들. 자, 그럼 CCS도 어떻다? 마찬가지라는 거야. 그리고 저는 CCS를 좀 좋게 평가하는 게 뭐냐면, CCS 같은 경우에는 잘 봐요. 박스권 자체가 크게 잡히죠, 여러분들. 근데 이 하락하는 추세가 어때요? 지금 이겨냈어요. 그러니까 돌파를 처음으로 했다는 거야, 이 하락 추세를. 그럼 그 다음부터는 어때요? 타고 슬금슬금 올라가다가 분명히 이런 라인들이 어때요? 다시 한번 매도 라인 될 거야. 왜냐면 지금 여기에 물려 있었던 앞전에 개인들이 분명히 존재해요, 안 해요? 존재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조정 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줄 건데, 여러분들이 겁먹어서 여기서 팔아버리시면은 진짜로 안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거를 분봉으로 좀 가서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분봉으로 보기 전에 지금 일단은 외인들의 창고로 좀 들어와 있는데, 자, 외인들의 거래량 보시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CCS의 기대감 속에서 외인들이 어때요? 지속적으로 툭툭 물량을 집어넣는 상황 속에 있고요. 지금 이제 물량 거래량들 보게 되면은 지금 봐봐요, 여러분들. 제가 전일 당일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틀 동안 여러분들 하락한 이후에 KB증권 쪽에서 오히려 매수하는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NH투자증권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뭐 토스증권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이 하락하는 폭에서 지금 매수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럼 누가 나갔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은 삼성증권, 한국투자증권, 그리고 현대차증권이 어때요? 좀 매도하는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거고요. 제가 프로그램 매수 통해서 봤을 때는 잘 봐요. 프로그램 매수세에서는 오히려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5월 23일이었습니다. 엄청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이 프로그램 매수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호가창에서 티나지 않게 하고 어떤 흐름을 보여줍니까? 매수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러한 점들을 봤을 때 CCS가 끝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쵸? 여러분들이 투매하는 물량을 받아내고 다시 올릴 준비를 하는 건데, 잘 봐요.
지금 요 자리 있죠, 여러분들. 요 자리. 제가 항상 좀 주의 깊게 말하는 자리들이 어디냐면 이런데요. 봐봐. 누구나 보이는 박스권에서는 여러분들 하락할 수 있는 흐름이 많이 큽니다. 이게 지금 빠지기 위한 매집봉이 발생된 거고 하락하는 흐름을 만들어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좀 많이 이평선이랑 좀 많이 벌어졌던 자리들, 그리고 이 매물대 라인이 존재했던 자리들에서는 매매를 하실 때 항상 주의 깊게 바라보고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봐봐요. 이게 지금 급하게 떨어졌잖아. 그러면 지금 이 박스권을 봤을 때 여기였죠. 가장 많이 부딪혔던 자리가 이 1400원 라인 안에 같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이게 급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급락을 유도했기 때문에 낙폭과대라고 하거든요. 다시 한번 급하게 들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봐봐요. 이들이 여기를 올린 이유가 뭐예요? 앞전 파동의 본전을 주기 위해서였는데 개인들의 계속되는 매수세가 발생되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안 되겠다. 물량 한번 집어 던지자. 자, 이런 흐름들을 보여준 거고, 지금 이 안에서도 돌려내려는 움직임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 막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이런 데서부터 어때요? 차근차근 이 화살표가 떴던 자리, 박스권이 보이는 자리에서부터 매매를 이어가자는 거야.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화살표 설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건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차트마스터 수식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오픈드리자고 하면은 010-2810-4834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간략하게 화살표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인 거는 여러분들 제가 텔레방에서 항상 라이브 방송 항상 계속 운영한다고 말씀드렸죠. 당연히 모든 내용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바쁘신 직장인분들도 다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시다가 괜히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010-2810-4834 입장이라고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항상 모든 종목들 이렇게 원본 파일, 레포터 파일로 제공을 해드려요. 여기다가 그냥 대응전략 레포터라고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다 원본 파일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인 거는 제가 지금부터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시기 때문에 제가 15년간 쌓아온 노하우를 책 한 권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만들어 놨고, 자, 보시면은 항상 이 박스권의 매매에 있어서 여러분 잘 봐요. 박스권이라고 해서 모든 박스권이 전체가 다 올라가나요? 폭등을 해버리나요? 아니죠. 그런 이유들이 다 있는 거야. 그거에 맞는 호재와 상용화가 될 수 있다는 이슈와 더불어서 세력들의 매집적인 관점을 보고 접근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식은요, 사실 박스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너무 충격적이죠. 그냥 파동만 존재할 뿐이지 그 파동 안에서 이 파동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보조지표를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요. 이 파동의 해석도에 따라서 우리가 매매를 해서 이거는 찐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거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를 구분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정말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25년도 장 매매하시면서 그동안 얼마나 많이 힘드셨을 겁니까? 24년도 12월에는 계엄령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요 가이드라인은 이 기법서는요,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또 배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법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번호 잠깐 공개해 드릴게요. 개인 번호니까 그냥 안심하고 보내셔도 됩니다. 자, 보이죠? 010-2810-4834번 이 번호로 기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기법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PDF 파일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